안녕하세요, Fullrange의 주기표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아실만한 분들은 알고 계셨을 화제의 입문용 신제품 올인원 앰프 에버솔로의 에버솔로 플레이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이 제품의 출시 소식을 알고 있는 업계 내에서는 굉장히 대박 상품으로 지금 여겨지고 있습니다. 에버솔로라고 하면은 이제 네트워크 플레이어로 먼저 데뷔를 한 회사죠. 에버솔로 제품을 미리 사용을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습니다만은 제품 디자인 굉장히 잘 뽑죠. 마감 품질 좋죠. 부품 좋은 거 쓰죠. 기능 좋죠. 그리고 사실 이제 이렇게 디스플레이가 달려져 있는 이런 네트워크 플레이어 중에 또 따로 뭐 유명한 제품들도 있긴 합니다만은 사실상 에버솔로가 의외로 이 소프트웨어적인 기능도 뭐 동급 최고 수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저는 개인적으로 그 이큐 기능을 굉장히 높게 평가를 하고 싶습니다. 이큐 기능 중에 십이 밴드 그래픽 이퀄라이저 기능도 기본적으로 탑재를 하고 있고요. Parametric 이큐 기능 또 따로 조정이 가능하고요. 모든 입력부마다 따로 이큐 조정이 별도 저장이 가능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어, 디스플레이가 있는 제품인 만큼 디스플레이를 얼마만큼 예쁘게 보여주느냐, 사실 제가 이제 고급 하이파이 기종에 뭐 디스플레이가 뭐가 얼마나 중요하냐, 별로 안 중요하다 이런 말씀도 몇 번 드리긴 했습니다만, 사실상 이 제품은 고급 하이파이 제품까지는 아니에요. 엔터테인먼트적인 제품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오로지 음질만 중요시하는 고급 하이파이 제품은 아니기 때문에 가지고 놀 수 있는 재미, 엔터테인먼트적인 재미가 많을수록 오히려 더 칭찬을 할 수 있는 것이죠. 다만 음질이 좋다는 가정하에, 그런데 음질도 칭찬할 만한데 만듦새 좋죠, 기능 좋죠, 소프트웨어적인 기능 다양해지고 가지고 놀 수 있는 재미 좋죠, 앞에 디스플레이 정말 예쁘게 잘 뽑아놨죠. 정말 그 전체적인 제품의 상품성 자체는 좀 약간 속된 표현으로 정말 기깔나게 잘 뽑아놨어요. 오디오 제품 리뷰어로서 이 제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하면은 비교가 될 만한 딱 그 제품이 딱 안 떠오를 수가 없죠. 안 떠오를 수가. 사실 뭐 백만 원 미만에서는 그 제품을 능가할 만한 상품성을 가진 제품은 당분간은 없다. 뭐 제가 이제 뭐 쿼드 베나 뭐 이런 제품도 추천을 하고는 했습니다만은 그 제품은 따로 이제 음악성이 좋은 제품으로 추천을 했었던 것이고, 이 제품이 원래는 그 비교가 될 만한 경쟁 그 제품보다 가격이 훨씬 더 비쌉니다. 사실은 미국 가격으로 하자면은 씨디 기능이 들어가 있는 제품, 자 보시겠습니다. 이 제품은 씨디 기능까지 됩니다. 씨디 기능이 되는 제품은 백 달러가 더 비싸요. 씨디 기능이 필요가 없으신 분들께서는 백 달러가 더 저렴한 어, 씨디 기능이 빠진 제품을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드디어 이 제품이 후속으로 추천할 만한 제품으로 나왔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스펙이나 뭐 기능적인 부분, 그런 부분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는데요. 이런 미니 올인원 앰프의 스펙이라든지 기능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크게 다르지 않아요. 요즘 제품들은 거의 대부분 균일화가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그 외에 디테일한 상품성이 어떻게 다르느냐, 특히 중요한 것은 음색이 어떻게 다르게 튜닝이 되었느냐, 그게 중요한 것이지 사실상 여러분들 이거 기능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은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이런 제품들 요즘 유행하는 티피에이 삼이오오라는 D클래스 방식의 증폭 칩을 사용을 해서 만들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냉정하게 이야기를 하자면은요, 티피에이 삼이오오가 들어가 있는 제품들의 성능이라는 게 포괄적으로 넓게 보자라면은 그다지 큰 차이는 없다. 물론 이제 차이가 아예 없다라는 이야기가 아니고요. 큰 차이가 없다라고 하면은 좀 약간 이제 오해를 하시는 분들은 그럼 똑같단 말인가? 이렇게 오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근데 큰 차이가 없다라는 게 똑같다는 이야기가 아니고 능력의 한계라는 것은 그렇게 어마어마하게 차이가 있지는 않더라. 얼마 전에 이제 출시를 했었던 경쟁사의 상위 기종이 나왔는데 그 제품이 이제 출력이 더 높아졌다라고 하니까 그 제품 정도면은 엄청나게 업그레이드가 되어서 하이엔드급이겠거니 이렇게 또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분명히. 근데 그런 건 아니고 사실상 티피에이 삼이오 정도를 사용을 해서 만든 제품들의 궁극적인 강력함이라는 것은 그렇게 큰 차이는 없습니다. 튜닝을 어떻게 했느냐에 따라서 음색이 달라지고 객관적인 음질에 있어서도 어느 정도 뭐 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정도의 차이는 있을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이 제품은 이제 팔 옴의 출력은 육십 와트입니다. 그러니까 출력은 사실상 큰 의미는 없습니다. 사 옴 출력은 백십 와트입니다. 그리고 지원되는 포맷이라든지 뭐 세부적인 무선 프로토콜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큰 차이는 없어요. 요즘 제품들은 거진 다 비슷합니다. 물론 조금 양해의 말씀을 드리자면은 이 제품이 워낙 신제품이기 때문에 샘플 제품이 귀합니다. 아직까지는 전체 물량이, 초도 물량이 안 들어온 상태예요. 최소한의 샘플 제품만 들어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제품을 제가 사용할 수 있는 시간 자체가 그렇게 길지가 않아요. 기능이 워낙 많은 제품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세세하게 소소한 기능 하나하나까지도 제가 다 아직까지는 확인해 보지는 못했어요. 가장 중요한 건 어찌됐든 음질과 음색이고, 비슷한 가격대의 타사 제품들과의 차이점을 분석하는 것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점은 좀 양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디에이씨 칩은 에이케이엠의 에이케이 사사구삼 에스이큐라는 디에이씨 칩이 들어갔습니다. 사실상 뭐 경쟁사의 제품과 비교를 했을 때 그것도 뭐 그렇게 큰 의미는 없어요. 그런데 다만 저는 뭐 디에이씨 칩이 어느 회사 거냐에 따라서 그거를 뭐 객관적으로 제가 분명하게 팩트적으로 느꼈다 이렇게까지 말씀드릴 수는 어렵습니다만은, 대체적으로 오디오 마니아 분들 사이에서 뭐 버브라운이라든지 캐나다 이에스에스사, 이에스에스는 뭐 구공삼팔 뭐 이런 칩으로 유명한 회사죠. 그쪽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소리 선이 얇으면서 소리의 선명도가 좀 더 좋게 나오는 스타일이라고 한다면은 에이케이엠은 동양회사예요. 에이케이엠 같은 경우에는 이 하이파이용 디에이칩을 보고 뭐 velvet sound technology라고 이렇게 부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벨벳이라는 게 이렇게 부드러운 촉감을 내는 비단결 같은 그런 원단을 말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좀 더 에이케이엠의 디에이칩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아날로그적으로 두께감이 있지 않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실제 제가 느끼기로도 통계적으로 그런 디에이칩을 사용한 디지털 제품들의 사운드를 들어보면은 그랬던 것 같기는 해요. 가장 중요한 음질적인 부분을 빠르게 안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D클래스 방식의 미니 앰프들이 내주는 깔끔하게 떨어지면서 군더더기가 없으면서도 깔끔하게 소리를 중고음을 깨끗하게 뽑아주는 능력은 합리적인 가격대의 제품에서는 상당히 어, 추천할 만한 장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일단 소리가 답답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데 제가 종종 제품 이야기를 하는 영상에서 D클래스 방식 앰프들의 소리선이 너무 얇고 가볍고 사운드가 인위적이면서 인스턴트적이고 아날로그적이지 못하다, 중저음의 바디감이나 볼륨감은 부족하고 고급스러운 질감의 섬세함이나 음색의 표현력이 약하다, 이런 비판을 제가 제법 하기는 합니다. 저는 항상 D클래스 방식 앰프의 장점과 한계는 언급을 계속 해왔었어요. 그다지 비싸지 않은 가격대에서는 D클래스 방식 앰프의 장단점은 분명하더라 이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장점을 생각하면서 스피커 매칭을 잘해서 사용하셔야 되는 것이지, 단점이 나한테 치명적이지 않다라면은 그 D클래스 방식의 앰프가 여러분들에게는 즐거움을 줄 수 있는 겁니다. 항상 좀 기대치가 높은 제품일수록 D클래스 방식의 앰프의 소리선이 너무 가볍고 너무 얇고 약간 쏘는 느낌이 들고, 중저음의 바디감이라든지 전체적인 소리의 harmonics의 뭐 whole tone의 느낌이라든지 질감의 볼륨감이라든지 이런 느낌이 너무 약해버리면은 그건 좀 아쉽다라고 비판은 좀 하려고 노력을 하는 편이에요. 그런데 이 제품은 제가 아직까지 사용해본 미니 D클래스 방식의 앰프들 중에서는 그런 중저음의 바디감이라든지 중음의 볼륨감이라든지 두께감이라든지 풍성한 듯한 느낌이라든지 대단히 강력한 정도까지는 아니지만은 에너지감의 풍부함이라든지 그런 느낌들이 상당히 준수하게, 그렇기 때문에 음악을 들었을 때 내가 필요로 하는 그런 볼륨감이나 바디감 이런 느낌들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야기를 하자면은 뭐 윤기감이라든지 탄력감, 이 텐션감, 탱글탱글한 느낌, 쫀득쫀득한 느낌, 제가 이런 표현 자주 쓰지 않습니까? 전자음악이라고 하더라도 하다못해 댄스 음악만 듣는다고 하더라도 그 댄스 음악이 표현하는 그 중저음의 탱글탱글한 텐션감, 좀 어쿠스틱한 그런 느낌이 느껴지는 겁니다. 탄력감과 텐션감이 느껴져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그 음악이 재밌게 느껴지는 거고 흥겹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 바디감과 텐션감, 통실통실한 느낌, 그 쫀득쫀득한 느낌이 없어버리면은 아, 이건 아날로그적이지가 않구나. 아, 이건 추억의 사운드가 아니다. 내가 과거에 들었던 느낌의 그 리듬감이 아니네. 내가 팔십 년대, 구십 년대에 들었던 그 감성의 흥겨운 느낌이 안 나오네. 그런 생각을 하는 순간 음악 듣는 느낌이 재미가 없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과거에 어떤 영상에서는 D클래스 방식의 앰프 같은 경우에는 그런 쫀득쫀득한 느낌이라든지 음색의 고급스러움이라든지 이런 느낌들은 스피커에서 만드셔야 된다. 스피커 매칭을 통해서 그 스피커가 가지고 있는 음색으로 만드셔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D클래스 방식 자체는 음색의 매력점이라든지 음색의 고급스러운 느낌이 좀 부족하기 때문에 지금 이 에버솔로 플레이라는 미니 올인원 D클래스 방식의 앰프는 제가 비판하고자 하는 그런 소리의 얇은 느낌이라든지 가벼운 느낌이라든지 인위적인 느낌이 좀 덜해요. 확실히 덜해요. 바디감이나 볼륨감이라든지 제가 표현하자면 좀 슬램한 느낌이라고나 할까요? 슬램한 느낌이라는 것을 어떻게 해석을 해야 돼요? 슬램하다라는 표현이 좀 강하다, 쿵 하고 친다, 역동적이다, 뭐 약간 이런 식으로 해석이 가능할 것 같아요. 바디감이나 볼륨감이라든지 이런 텐션감의 느낌이라든지 좀 호방한 느낌, 호방하다는 표현도 잘 쓰지 않습니까? 미니 D클래스 방식의 앰프를 통해서 호방하다는 느낌이 거의 잘 안 나옵니다. 특히 올인원 앰프에서는 요즘 이제 중국에서 많이 나오는 미니 무선 앰프라든지 그런 쪽에서 이 호방하다는 느낌이 잘 안 나와요. 근데 이 제품은 올인원 앰프임에도 불구하고도 그 호방한 느낌이 제법 잘 나와줍니다. 미니 D클래스 방식의 앰프들이 대체적으로는 일단은 모든 대역의 에너지감을 다 소화하기에는 기본적인 능력 자체가 부족해요. 티피에이 삼이오오를 썼든지 뭐를 썼든지 간에 기본적으로 일반적인 비슷한 가격대의 에이비 클래스 방식의 앰프하고 비교를 당했을 때 소리의 볼륨감이나 뭐 풍부함이라든지 중저음의 호방함이라든지 중저음의 매끄러움이라든지 따스한 느낌이라든지 이런 느낌에 있어서는 절대로 에이비 클래스 방식의 앰프를 이길 수가 없어요. 일단은 어떠한 부분에 있어서 어떠한 특성에 있어서 비슷한 가격대의 다른 경쟁기들보다 더 나은 부분이 확연하게 소비자들에게 느껴져야, 일단은 쉽게 느껴져야 아, 그 제품이 더 좋은 것 같아, 이렇게 이제 반응이 나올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미니 D클래스 방식의 앰프들이 선택한 것은 중저음의 바디감은 좀 희생을 시키더라도 중고음을 최대한 깨끗하게 만들어 보자. 그래서 시장을 지배하고 있었던 에이비 클래스 방식의 앰프보다는 우리의 제품들이, 우리의 미니 앰프들이 심플하고 전기도 덜 먹고 열도 덜 나면서 사용하기도 간편하고 가격도 합리적인데 훨씬 더 소리가 더 깨끗하게 잘 나옵니다 라고 그동안 몇 년 동안 어필을 해왔어요. 사실 에버솔로의 초기 제품도 그런 음색이었습니다. 초기 제품도 소리선이 좀 얇고 가벼웠어요. 그런데 오히려 가격은 더 저렴해지면서 올인원 제품화가 되어서 출시한 에버솔로 플레이라는 이 제품의 경우에는 오히려 과거 제품에 비해서 좀 더 사운드가 평탄해지고 중저음도 더 잘 나오는 느낌이고요. 더 호방하고 더 볼륨감과 바디감도 좋고 자극적이지 않은, 더 어떻게 보자면 좀 더 범용적이고 보편적으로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편하게 즐길 수 있는 그런 스타일로 나왔어요. 그렇다고 해서 사운드가 너무 평범하거나 중고음의 선명도가 무디다라거나 아니면 중저음이 너무 퍼대대하게 퍼진다라거나 그러면은 단점이라고 해야겠죠. 그러면은 별 매력이 없겠죠. 어차피 제가 영상 초반에 티피에이 삼이오 칩을 사용한 뭐 미니 앰프들의 성능이라는 게 다들 고만고만하다, 냉정하게 얘기를 하자면 좀 약간 비판적으로 이야기를 하자면 그렇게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이 영상 자체에서는 이 제품을 아무리 제가 칭찬을 한다고 하더라도 이 제품이 하이엔드급은 아니잖아요. 제가 텐션감 있게 오버액션을 해가면서 아무리 칭찬을 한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께서는 이 제품이 하이엔드급을 이길 수는 없겠구나라고 인지를 꼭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근데 꼭 리액션의 텐션감만 보시고 얼마나 좋은 제품인지 가늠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무슨 설명을 하려고 하느냐면요, 어차피 이 제품이 하이엔드급 구동하기가 극도로 어려운 스피커들까지 구동을 원활하게 할 수는 없어요. 여기에다가 어마어마하게 구동하기가 어려운 뭐 유명한 스피커 매칭하고 싶은 거야 다들 이해하죠. 일단은 오디오 시스템에서 스피커가 먼저라고 하니 유명하고 구동하기 어렵고 비싼 스피커 먼저 구매하고 싶으시다는 거 이해합니다. 과거에는 오디오 관련 커뮤니티에서 무조건 스피커에 몰빵을 해라, 일단 스피커 좋은 거 사놓으면은 음질이 좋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셨었는데요. 요즘은 제발 그런 이야기도 어느 정도는 좀 가려서 하십시다. 너무 스피커에만 몰빵을 해가지고 스피커는 너무 구동하기 어려운 하이엔드급 스피커를 구매를 해놓고 앰프는 뭐 이백만 원짜리, 삼백만 원짜리 이렇게 매칭을 해놓으시면요, 진짜 거짓말 아니고요, 에버솔로 플레이에다가 구동 쉬운 입문용 스피커를 매칭한 것보다 음질이 더 나빠질 수도 있는 거예요. 제가 비슷한 스타일에 먼저 나온 제품 있지 않습니까? 타사에서 그 제품에 권장되는 구동하기 쉬운 스피커들 이미 영상을 저희 채널을 통해서 몇 가지 제품들을 추천을 했습니다. 예컨대 뭐 트라이앵글이라든지 와피델이라든지 아니면 뭐 쿼드 S 시리즈라든지 아니면 리바이벌 오디오의 스프린트 시리즈라든지 뭐 이런 제품들 위주로, 그리고 최근에 모니터 오디오 신형 브론즈 시리즈도 아주 잘 맞는 것 같아요. 뭐 이렇게 구동이 쉬운 스피커들 위주로 저는 추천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꼭 질문하시는 분들께서 케프 엘에스 오십하고 매칭하면 어떻습니까? 포칼 소프라 원하고 매칭하면 어떻겠습니까? 심플하게 구성하고 싶은데요. 아니면 뭐 비앤더블유 팔공오하고 매칭하면은 어떻겠습니까? 제이비엘 괴짜경 스피커하고 매칭하면 어떻겠습니까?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세요. 스피커 매칭에 대해서는 무조건 오엑스로만 나눠서 맞다 틀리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제가 분명히 팔십 퍼센트다, 팔십오 퍼센트다, 구십 퍼센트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확실히 구동이 그다지 어렵지 않으면서 중저음이 크게 부족하지 않은, 제가 항상 강조를 합니다. D클래스 방식의 앰프를 사용하실 때에는 중저음이 어느 정도 보장이 된 상태에서 매칭을 하셔야 돼요. 중저음이 크게 부족하지 않으면서 소리가 좀 쉽게 나와주는 스타일의 스피커도 있습니다. 그런 스피커 매칭해가지고 틀면은요, 정말 가성비 미쳤다. 정말 사운드가 기깔나고 맛있게 나옵니다. 그 느낌 때문에 제가 제품 테스트는 일 차적인 간단 리뷰를 위해서 테스트는 다 했다라고 생각하고 촬영 준비 다 해놨는데 어, 촬영 준비하면서도 음악이 좀 나와주면 좋지 않을까? 저는 음악을 너무 사랑하는 사람이니까요. 그래가지고 스피커 한번 매칭을 했는데 그 상태로 음악을 다섯 시간 가까이 더 들었어요. 지금 새벽 네 시가 넘어서 촬영을 하고 있는데 오죽하면은요, 음악을 더 듣고 싶어서. 방금 전까지 듣고 있었던 음악이 팔, 구십 년대 영화 주제곡이라든지 팔, 구십 년대 유명 팝송들, 추억의 팝송들 듣고 있었는데 한 곡을 들으면은 다른 곡이 또 떠오르고 그래가지고 찾아가지고 듣고 또 한 곡을 들으면은 또 다른 곡도 듣고 싶고 그래가지고 음악을 끊을 수가 없었어요. 촬영 직전까지도 온 매무새에 마이크 꽂고 그러면서도 음악을 틀어놓고 있었어요. 전제 조건은 분명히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스피커 매칭만 잘 하시면은요 정말 맛난 사운드가 나옵니다. 그냥 단순하게 오디오적으로 중고음을 깔끔하게 정제를 잘해서 노이즈를 줄이면서 투명하고 깨끗하게 소리가 더 잘 나오느냐, 저음도 호방하고 바디감이고 그런 거보다는 깔끔 단정하게, 내가 좁은 방에서 오디오를 하기 때문에 소리가 좀 깔끔 단정하고 지저분하지 않고 깨끗하게 잘 나와줬으면 좋겠다. 그러면은 그 경쟁사 제품이 좀 더 소리가 깨끗하고 더 깔끔하게 정돈이 잘 되어 있어요. 그에 비해서는 반대로 전략적으로 음색 튜닝을 이렇게 바꾼 건지 저는 그렇게 생각이 분명히 들거든요. 올인원 제품이기 때문에 전 세계 남녀노소 다양한 취향을 가지신 분들, 다양한 음악 장르를 들으신 분들께서 보편적이면서도 무난하게 다들 잘 사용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얘는 음색 밸런스가 좀 더 보편적이에요. 그런데 저는 이 보편적이고 무난하다라는 표현을 상당한 칭찬으로 활용을 하고 싶습니다. 오늘만큼은. 이런 미니 앰프에다가 솔직히 뭐 구동력이라는 표현까지도 별로 쓰고 싶지도 않습니다. 유통사나 판매점이나 이런 쪽에는 좀 미안한 이야기이긴 합니다만은, 그런데 에너지감이라는 표현을 한번 써보자고요. 근데 에너지감의 느낌, 좀 더 전대역이 좀 더 풍부하게 나오는 느낌은 얘가 더 나아요. 그리고 진짜 음악을 흥겹게 듣고 싶다, 리드미컬하게 내가 그 음악에 좀 빠져들고 싶다라고 할 때는 중저음이 어느 정도 나와줘야 그 음악이 맛나게 들리는 겁니다. 그런데 이 중저음의 느낌이라는 것도 단단한 중저음이라는 게 있을 수가 있죠. 깔끔하게 잘 정돈된 중저음이라는 게 있을 수가 있죠. 깊이감 있는 중저음이라는 게 있을 수가 있죠. 호방한 중저음이라는 게 있을 수가 있죠. 탱글탱글하고 강력한 중저음이라는 게 있을 수가 있죠. 중저음의 특성이라는 것도 뭐 말하기 해석하기에 따라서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을 거 아니겠어요? 얘가 내주는 중저음이라는 것은 비교적 합리적인 가격에 미니 D클래스 방식의 앰프가 내줄 수 있는 가장 합리적인, 가장 호방하면서도 리드미컬하면서도 풍부한 느낌의 중저음, 몸을 들썩들썩 하면서도 좀 가슴에 이렇게 쫀득쫀득하게 이렇게 와가지고 꾹꾹 눌러주면서도 쫀득쫀득하게 이렇게 어루만져줄 수 있는 최소한의 음악적인 표현력을 리드미컬하면서도 쫀득쫀득하고 탄력적으로 해줄 수 있는 중저음을 내주고 있다라는 점에 있어서 아주 극히 칭찬을 하고 싶습니다. 다만 계속 강조를 합니다만은 궁극적인 성능 자체가 스피커를 지배를 하면서 타이트하게 이렇게 움켜쥐면서 멱살을 이렇게 쥐면서 막 이렇게 스피커를 흔들어 가면서 야, 너 내가 내라는 소리를 왜 안 내? 똑바로 말 안 들어? 이렇게 하면서 움켜쥐면서 소리를 낼 수 있는 정도의 궁극적인 성능을 가지고 있는 앰프들은 아니기 때문에 가능한 구동이 쉬우면서 소리가 쉽게 나와주는, 탱글탱글하면서도 리드미컬하게 쉽게 잘 나와주는 그런 스피커를 매칭하시라 이거예요. 그런 스피커를 매칭하시면은 기본적으로 그다지 비싸지 않은, 보수적인 좀 고리타분한 고지식한 하이파이 매니아 입장에서는 미니 올인원 앰프 같은 경우는 하이파이 기기로 쳐지지도 않아요. 하이파이 오디오계에서는 그다지 비싸지 않은 이 정도 가격대의 제품으로 이 제품과 경쟁되는 그 기기를 저도 판매를 많이 해온 입장으로서 이 제품의 스피커 매칭만 정말 잘 하시면은 전체 하이파이 시스템 시장 내에서 보더라도 음질의 수준이 기본적으로 팔십 점은 넘게 보장이 됩니다. 극히 어마어마한 칭찬입니다. 제가 웬만해서는 오디오 기기를 평가하면서 디자인 이야기를 거의 안 합니다. 디자인이라는 측면은 워낙 객관적인 부분하고는 거리가 먼 부분이기 때문에 어떤 분은 포칼이 디자인이 엄청 좋다라고 하시면서 약간 올드한 디자인의 스피커는 아유 그런 제품 어떻게 집에다 갖다 놔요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고, 어떤 분들은 오로지 그 올드한 디자인에만 무조건 꽂혀서 있는 그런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디자인 이야기는 뭐 객관적이라다라고 필수적으로 할 필요가 별로 없는데, 어차피 지금 이 제품은 가격이 그다지 비싸지 않은 제품이기 때문에 뭔가 가지고 놀 수 있는 재미, 시각적인 요소, 엔터테인먼트적인 요소, 음질적인 요소를 제외하더라도 사용자를 즐겁게 해줄 수 있는, 사용자를 만족스럽게 해줄 수 있는, 기왕이면 다홍치마, 예쁜 떡이 먹기도 좋더라, 그런 요소가 하나라도 더 있으면 있을수록 더 좋은 것이죠. 그런데 제가 봤을 때는 정말 제품을 잘 뽑아놨어요. 정말 마감이라든지 이런 측면도 정말 잘 뽑아놨고, 이 제품이 어차피 D클래스 방식의 미니 앰프이기 때문에 무게가 그렇게 무겁지는 않지만은 타사 제품들에 비해서는 약간이나마 좀 더 무겁습니다. 그리고 그 경쟁 제품에 비해서 사이즈가 살짝 더 커요. 그러다 보니까 다른 미니 앰프들에서는 앞에 디스플레이가, 컬러 디스플레이가 있어봤자 저 컬러 디스플레이가 있으면 뭐해, 제대로 보이지도 않을 뿐더러 터치하기도 어려워. 스마트폰보다도 훨씬 더 작은 그 화면에 터치가 되면 뭐하나, 터치하느라고 더 화병이 날 것 같은데 스마트폰으로 터치하면 되잖아요. 스마트폰으로, 심지어는 스마트폰으로 무선 컨트롤이 되는데 앞에서 터치하고 있을 일이 뭐가 있냐고요. 그런데 이 제품은 제가 아직까지 봐온 미니 D클래스 방식의 앰프들 중에서는 이 디스플레이와 전면 패널과 전체적인 디자인의 통일성이라고나 할까요? 통일성이나 조화, 이런 느낌이 가장 괜찮게 뽑아진 제품이에요. 화질도 좋고 지금 요 화질의 스타일은 여러 가지로 세팅이 변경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기호에 맞게끔 세팅을 하면서 사용하는 재미도 있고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그래픽 이퀄라이저 기능이 있죠. 그래픽 이퀄라이저 기능 같은 경우에도 종류가 한 다섯 가지가 돼요. 뭐 흑백으로 나오는 것도 있고 칼라로 나오는 것도 있고, 칼라도 색깔이 이렇게 달라지는 경우도 있고, 또 이제 다른 화면도 이렇게 있습니다. 우리 뭐 아날로그적인 화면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 느낌, 바늘 움직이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죠. 요 바늘 느낌도 색상이라든지 스타일을 이렇게 한 일곱 가지 정도 또 이렇게 변경이 가능합니다. 상당히 신경을 많이 썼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오른쪽 상단에 씨디 음반 자켓이 이렇게 계속 돌아가고 있어요. 플레이를 하고 있으면은 플레이 중입니다. 그걸 알려주는 것이죠. 어떤 화면에 있든지 간에 지금 이 오른쪽에 음반이 회전하고 있는 모습을 이렇게 클릭을 누르면은 음반 자켓 화면이 이렇게 크게 바탕화면으로 나오고, 그 하단에는 음반 정보, 재생량 이런 것들이 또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풀 터치가 가능하고, 광택이 있느냐 광택이 없느냐 이것도 뭐 따지시는 분들 계시는데 광택 화면이에요. 이게 광택 화면이 크면서 모니터 같은 경우 거기에서 무슨 내가 무슨 뭐 타이핑을 하든지 사무 업무를 하든지 작업을 할 때에는 광택이 눈이 부셔가지고 안 좋을 수가 있는데, 지금 이거는 그다지 크지 않은 화면이잖아요. 근데 광택이 오히려 화면이 좀 더 반짝반짝하게 보이고 좀 눈부시게 보이고 그러다 보니까 좀 더 세련돼 보이고 고급스러워 보여요. 그리고 더 즐겁게 보입니다. 이 에버솔로라는 제작사가 저는 최근 들어서는 무섭게 느껴집니다. 아, 이 발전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다른 여타의 이 작업 속도가 느린 회사들에서는 따라갈 수 없을 만큼의 발전 속도로 제품이 발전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탑재를 하고 있는 이런 다양한 굉장히 그 소비자 친화적인, 사용자 친화적인 유저 인터페이스 아주 훌륭합니다. 동급 최고 수준이에요. 이 사용 편의성이라든지 즐겁게 사용할 수 있는 유저 인터페이스 능력 같은 게 동급 최고 능력이에요. 과거에 아주 초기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다소 좀 음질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좀 아쉬운 부분이 없지는 않았지만은, 이 제품은 제가 봤을 때는 냉정하게 평가를 하자면은 이 가격대의 이 사이즈의 제품으로서는 사실상 음질을 좀 맛깔나게 들을 수 있는 느낌으로는 가장 최선의 튜닝을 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스피커 선택에 따라서는 작은 방에서 사용하는 것도 물론 괜찮겠습니다만은, 방금 전까지 제가 뭐 다섯 시간 가까이 촬영하기 전에 이 위에다가 bookshelf 스피커 얹어놓고 음악을 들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지금 이 청음실이 한 열다섯 평이 넘습니다. 열여섯, 일곱 평? 열일곱 평까지는 안 되겠는데 그 정도로 넓은 청음실이거든요. 그렇게 따지면은 웬만한 아파트 거실보다도 넓은 사이즈예요. 좀 중저음이 호방하게 잘 나오는 bookshelf 스피커를 매칭을 해서 이 방에서도 썩 나쁘지 않게 음악 감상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분명히 스피커 선택에 따라서 작은 방에서도 만족스럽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 충분히 아파트 거실에서도 만족스럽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특별히 치명적인 문제는 아니지만은 조금 아쉬운 점이라면은 볼륨을 거의 사운드를 호방하게 좀 큰 소리로 듣고 싶다라고 했을 때는 거의 최고 볼륨까지 올려가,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런 오디오 기기를 처음 사용해 보신 분들 입장에서는 야, 볼륨을 여기까지 올리는 게 과연 맞아? 거의 뭐 최고 볼륨까지 다 올라가는데 볼륨을 거의 뭐 백 퍼센트 구십 퍼센트 이상 다 쓰는데 그런 느낌이 드실 수가 있는데요. 티피에이 삼이오를 사용을 해서 최상의 성능을 끌어내다 보니까 그렇게 됐을 수가 있고요. 볼륨을 최고치까지 다 올린다라고 해서 제품이 뭐 과열이 되거나 제품이 고장이 난다거나 그런 부분은 별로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이거는 이제 볼륨 스케일이라고 해가지고 이것도 소프트웨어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요. 어쨌든 볼륨 한계치까지 올리더라도 좋은 음질이 안정적으로 나느냐 안 나느냐, 그게 더 중요한 거 아니겠어요? 그리고 후면 단자를 보시면은 아날로그 턴테이블을 연결하기 위한 phono 단자도 있고 에이치디엠아이 에이알씨 단자도 있고 있을 거는 거의 대부분 다 있기 때문에 특별히 문제될 것은 없는데, 야, 그래도 미니 앰프답게 피씨파이 유저분들을 위해서 유에스비 디에이치 단자 하나 넣어줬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런 아쉬움이 조금 있기는 합니다. 그리고 부가적으로 어, 아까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만은, 자, 측면에서 튀어나오는 거 한번 보세요. 씨디 트레이가 이렇게 어, 튀어나옵니다. 해가지고 씨디도 재생이 가능합니다. 씨디 재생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렇게 씨디 기능까지 탑재를 하고 있는 미니 올인원 앰프라는 게 요즘 거의 극히 드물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 있어서도 참 잘 만들었다. 이게 제가 아직까지 사용해 보기로는 신제품의 경우에는 소프트웨어적인 오류라든지 약간 버그라든지 이런 것들도 한두 가지 있을 만도 한데요. 아직까지는 발견하지를 못했습니다. 잘 만들어 놨습니다. 정말 잘 팔릴 것 같습니다. 내가 오디오 선택을 하는 데 있어서 뭔가 잘 모르겠다 싶으시면 이 제품 선택하셔도 큰 실패는 없을 것 같습니다. 유통사에서는 출시 준비를 정말 열심히 하고 있을 것 같은데요. 가능한 좋은 가격에 우리나라 소비자분들께서 많이 이용할 수 있게끔 이런 제품이 앞으로도 더 많이 나와주면 좋을 것 같고요. 어찌됐든 좋은 가격에 출시를 해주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